천마성의 막내 아들 1화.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었다. 운 좋게 외당의 무사로 천마성에 들어오긴 했지만 화성운은 낙오자였다. 남들은 1년이면 익힐 수 있다는 입문무공을 화성운은 3년이 지나서야 겨우 익힐 수 있었다. 아마 그마저도 포기하지 않고 죽으라 노력하지 않았다면 불가능했을 것이었다. 주위에서 비웃음이 쏟아졌다. 그 누구도 자질이 부족한 화성운을 사람 취급해주지 않았다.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다. 같은 시기에 입문한 무사들은 물론이고 화성운보다 늦게 입문한 무사들조차 입문 무공을 모두 끝내고 여러 조직에 들어가 각종 임무를 수행하는 데 반해 화성운은 접객당에서 손님을 모시거나 창고지기를 전전하며 세월만 좀먹고 있었으니까. 그래도 운은 나쁘지 않은 편이었다. 무수히 많은 정파와 마도의 고수들이 죽어나간 1차 정마대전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다. 변변찮은 무공이 그 이유였다. 입문 무공만 겨우 익힌 화성운을 전쟁에 데리고 나갈 조직은 아무도 없었다. 당시는 전란의 시대였다. 곳곳에서 정파와 마도 사이의 분쟁이 끊임없이 벌어졌고 그 결과가 1차 정마대전으로 이어졌다. 잠시 무림의 평화가 오나 싶더니 몇 년 후에 2차 정마대전이 발발했다. 전쟁은 격렬했다. 수많은 문파들이 잿더미로 사라지고 고수들이 피를 흘리며 죽어갔다. 하지만 이번에도 화성운은 정마대전에서 비켜서 있었다. 이번엔 형편없는 무공도 무공이지만 억울한 누명을 쓰고 천마옥에 갇혀있던 상황이었다. 당시 화성운은 창고지기를 하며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물건이 계속 사라지는 일이 벌어졌고 끝내 화성운이 모든 죄를 뒤집어쓰고 말았다. 처음에는 분하고 억울해서 미칠 것만 같았다. 결국 억울하게 누명을 뒤집어 쓴 것도 자신의 재능이 부족하고 아무런 능력이 없어서였다. 천의 고아인 화성운이었다. 그를 밀어줄 뒷배경이나 연줄이 있을 리 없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천마옥에서 화성운은 상승무공을 배울 수 있었다.
괴인은 단전히 파괴된 채 폐인이 되어 죽어가고 있었다. 기침을 할 때마다 침 속에서 피가 섞여 나왔다. 다른 죄수들은 괴인을 더러운 구더기 보듯 가까이 가지 않았지만 화성운은 왠지 모르게 괴인에게 동병상련의 기분이 느껴졌다. 어차피 별 볼 일 없는 인생인 건 똑같으니까. 그나마 화성운은 사지가 멀쩡한데 괴인은 죽어가고 있으니 자신의 형편이 좀 나은 편이었다. 화성운은 가끔 괴인을 챙겨주었다. 기침을 하면 마시려고 남겨두었던 물을 건네주었고 추워서 몸을 떠는 것 같으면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덮어주었다. 괴인의 입에서 고맙다는 말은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지만 화성운 역시 별로 상관하지 않았다. 어차피 고맙다는 말을 듣기 위해 한 행동이 아니었다. 2차 정마대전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치열해지는 것 같았다. 한 번 들어오면 죽기 전까지는 절대 나갈 수 없다는 천마옥이었다. 근데 한 명 두 명 죄수들이 밖으로 빠져나가더니 결국 그 큰 천마옥에 화성운과 괴인만 남았다. 부족한 인원을 외부에서 채울 수 없다 보니 아쉬운 대로 천마옥의 죄수들을 이용한 것인데 화성운은 끝까지 외면당한 것이다. 설마... 화성운은 누명을 쓰고 천마옥에 갇힐 때보다 더 절망했다. 결국 화성운은 패자부활자격인 천마옥에서조차 버림받은 셈이었다. 패배의식이 화성운을 사로잡았다. 길거리에 나뒹구는 돌멩이조차 쓰임이 있다는데 화성운은 하다못해 돌멩이보다 못한 존재라고 느껴졌다. 자신이 생각해도 정말 한심했다. 입문무공조차 제대로 익히지 못해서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떠올랐다. 열심히 노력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빛을 볼 수 있을 줄 알았다. 대기만성이란 말도 있으니까. 그래서 밥 먹는 시간과 자는 시간을 빼면 오로지 수련에만 집중했다. 심지어 천마옥에 들어와서도 수련을 빼먹은 적이 없었다. 다른 죄수들이 비아냥대는 소리에도 아랑곳하지 않았다. 하지만 결과가 이렇게 되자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어졌다. 밖에 나가면 이류무공 취급받는 입문무공을 계속 수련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을까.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화성운을 지탱하던 것들이 모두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다. 바로 그때였다.
정말 한심한 녀석이군. 노인장도 나를 비웃는 겁니까? 누가 가르쳐 주었는지는 모르지만 네놈이 익힌 입문 무공은 잘못된 것이다. 네? <coughs> 교묘하게 군데군데 초식이 들려있다. 그것도 동작이 서로 엉키게끔 말이다. 이 초식인 혈로 번천은 5개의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세 번째 동작에 문제가 있다. 그렇게 손바닥이 하늘로 향해서는 사초식을 자연스럽게 전개할 수가 없어. 오초식인 마도천하는 무려 2개의 동작에 문제가 있더구나. 뭐라고요? 입문무공은 기본에 가장 충실해야 하며 행운 유수처럼 펼쳐져야 하는데, 그래서는 누군들 제대로 펼칠 수 있겠느냐? 화성운의 몸이 작살에 맞은 물고기 마냥 심하게 떨렸다. 괴인의 말이 맞다. 자세가 꼬이니 초식을 제대로 펼칠 수 없고 초식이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연결될 리도 없었다. 그런데 네 놈은 군데군데 잘못된 초식임에도 불구하고 입문무공을 자연스럽게 펼치더구나. 그건 지난 20년 넘게 죽으라 연습했으니까. 아니, 너의 자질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는 뜻이다. 제가요? 생전 처음 듣는 소리였다. 멍청이와 한심한 놈은 기본이고 쓰레기란 소리도 들었던 화성운이었다. 아무리 연습을 해도 자질이 부족하면 결코 극복할 수 없다. 더구나 무공의 지식이 없는 초보자라면. <coughs> 괴인은 격렬하게 기침을 해서 그 다음 말을 이어갈 수 없었지만 화성운은 굳이 듣지 않아도 무슨 말을 하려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 생각해보면 이상한 일이었다. 뒷골목을 전전할 때 화성운은 주먹을 곧잘 쓰곤 했다. 운동신경도 좋아서 한 번 본 동작이나 자세들은 몇 번만 연습하면 따라할 수 있었다. 뒷골목의 막싸움과 무공은 본질적으로 다르다고 생각해서 체념하고 있었거늘.
<laughs> 이제 네 녀석도 눈치를 챈 모양이구나. 아쉽군. 아쉬워. 괴인이 화성운의 얼굴을 쳐다보며 길게 탄식했다. 화성운의 자질도 뛰어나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할 줄 모르고 불굴의 의지로 수련하는 모습이 더 마음에 들었다. 그래서 더 아쉬운 일이었다. 만약 처음부터 제대로 이끌어 주었다면 천마성 최고의 후기 지수가 되었을지도 몰랐다. 지금은 상승의 무공을 익히기엔 너무 늦었다. 화성운의 나이 42, 설령 천구의 영약을 먹는다 해도 온몸의 근육이 굳어서 퇴화하는 상황이라 성취에 한계가 있었다. 그래도 포기하고 싶지 않으면 어디 한번 노부에게 배워볼 테냐. <laughs> 배우겠습니다. 화성운은 곧장 괴인 앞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렸다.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었다. 비록 지금은 비루한 모습으로 죽어가고 있지만 화성운은 본능적으로 느낄 수 있었다. 괴인은 자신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고수라는 것을. 그날 이후로 화성운은 괴인에게 무공을 배웠다. 괴인의 말은 사실이었다. 화성운은 결코 재능이 부족한 것이 아니었다. 모든 것이 새로웠다. 화성운은 하루가 다르게 일취월장했다. 하지만 끝내 40이 넘는 나이가 발목을 잡았다. 삼성의 성취 이후에는 더 이상 진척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것만으로도 강호에 나가면 적수가 없을 것이다. 괴인은 자신의 무공에 자부심이 대단했다. 뒤늦게 알게 된 일이지만 괴인은 문일지십의 천재, 천마성 최고의 기재로 불리던 자였다. 하지만 그의 놀랍도록 뛰어난 재능이 결국 그를 파멸로 이끌었다. 천마성의 후계자들이 그의 자질과 재능을 시기 질투한 나머지 그에게 누명을 씌우고 단전을 파괴해서 천마옥에 가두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일까, 괴인의 무공은 극도로 패도적이었다. 수비는 없고 오직 공격 일변도의 무공이었다. 그런데 묘하게도 그게 화성운의 성격과 기질에도 맞았다. 두 사람 모두 억울하고 불운한 삶을 살아왔기 때문이리라. 눈앞에 걸리적거리는 것이 있다면 모든 것을 부수고 파괴하고 싶은 심정. 수비 위주의 소극적인 무공은 답답해서 싫었다. 세월은 무심했다. 봄이 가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오길 몇 번이나 반복했는지 몰랐다. 그러던 어느 날, 화성운의 강력한 각법에 단단하기 그지없던 철문이 떨어져 나갔다. 감옥 안에 큰 소란이 일었지만 2차 정마대전 때문에 감옥의 경계는 허술해져 있던 상황이었다. 화성운은 감옥을 지키던 몇 명의 간수들을 해치우고 천마옥을 탈출했다. 무려 7년 만의 일이었다. 화성운은 천마성을 뒤로하고 천하를 떠돌아다녔다. 참고로 괴인은 2년 전에 죽었다. 그는 끝내 화성운이 사부로 부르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처음에는 섭섭하게 느껴졌었는데 나중에는 괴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다. 아마도 화성운만큼은 한 마리 새가 되어 자유롭게 살라는 배려이리라. 천마성의 제자였던 그를 사부로 모시는 순간 화성운 역시 천마성이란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을 테니까. 그래도 화성운은 마음속으로 괴인을 사부로 생각했다. 그렇게 천하를 떠돌아다니길 10여 년. 그동안 화성운은 크고 작은 싸움을 100번 넘게 치르며 낭인무적이란 별호를 얻었다. 비록 화성운의 무공이 삼성에서 멈췄지만 수많은 실전을 거치며 깨달음을 얻었고 사성의 성취를 목전에 두고 있었다. 이제 예순이란 나이가 코앞인 상황에서 감격스러운 상황이었다. 하지만 2차 정마대전이 막바지에 이르렀을 무렵 제3의 단체가 느닷없이 튀어나왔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다. 그러나 더 놀라운 일은 그들이 모든 일의 주재자란 사실이었다. 그들은 지금까지 어둠에 숨어서 정파와 마도의 싸움을 부추겼고 무림의 힘을 약화시켜왔던 것이다. 제3의 단체는 지쳐있는 정파와 마도를 힘들이지 않고 쓸어나갔다. 결국 정파와 마도가 무너졌다. 강호무림은 그렇게 완전히 망했고 화성운 역시 제3의 단체의 손에 가슴이 으스러진 채 죽어가고 있었다. 낭인무적도 별거 아니군. <laughs> 그래도 우리 손에 10초 이상 버텼으니 그나마 선방한 것이지. 분하고 억울했지만 놈들은 정말 강했다. 철판처럼 단단한 화성운의 팔과 다리가 놈들의 환공과 술법에 파괴되어 걸레짝처럼 변해 있었다. 그야말로 어른과 어린아이의 싸움 같았다. 만약 어렸을 때부터 무공을 익혔다면 어땠을까? 눈앞이 점점 흐려졌다. 놈들의 비웃음 소리도 이제는 아득하게 느껴졌다. 그렇게 화성운의 의식이 완전히 끊어지고 눈을 감았다.